Belumi Dagianaso. FocuSON.
날이 갈수록 레벨이 높아지고 컨셉도 트렌드에 맞게 바뀌는 일본 아이돌들인데요. 요즘은 일본 아이돌들도 동남아 쪽으로 해외 시장을 공략하고 있답니다. 지금으로부터 딱 일주일 전에 방콕에서 콘서트를 열었던 일본 아이돌들의 컨셉을 소개해드릴게요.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일주일 전이에요.
スタート。
의상 컨셉이 정말 개성있고 멋지죠? 보자마자 바로 커버하고 싶어지는 독특한 안무도 돋보이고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내기도 하는데요. 이 팀은 비주얼이 정말 눈부신데요. 요즘 트렌드에 맞는 genderless 컨셉에 굉장히 고풍스러움이 느껴지네요. 메이드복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거기다가 출중한 가창력까지 겸비하고 있네요. 그리고 이런 무대에서는 꼭 보컬을 중점적으로 하는 실력파 솔로 가수 무대도 한 번씩 나오잖아요. 겉보기에는 거의 이은미 씨 수준의 실력파 가수로 보이는데 일본 실력파 솔로 가수의 가창력을 들어보실래요?
ずっと弱虫な僕だけどだけなんだ。君を独り占めしてなんだだけなんだ
방콕 현지인분은 귀를 털어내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네요.
だけなんだ。
다음 팀은 의상이 정말 강렬하죠. 아이돌 그룹 이름부터 만세자팡입니다. 일본 아이돌들은 꼭 이런 식의 촉발 안무가 들어가던데 무슨 이유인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? 엄청난 소머리 창법도 보여주네요. 이 팀은 무지개처럼 의상이 정말 알록달록하네요. 멤버들 모두 너무 깜찍하고 귀여운 것 같아요. 여기는 핑크공주 같은 귀여운 의상에 치명적이고 파워풀한 안무가 돋보이네요. 그나마 색이 한 가지로 통일돼서 그런지 정신사나운 느낌은 덜하네요. 여기까지 준비해봤어요. 일본 아이돌들도 이제 정말 많이 발전했죠? 해외 공연을 열심히 뛰는 모습에 저도 같이 응원하고 싶어지네요. 여러분들의 감상도 들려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